앞으로 증권방송 토마토티비를 지상파 디엠비로도 볼 수 있게 됩니다. 지상파 DMB 사업자인 한국 디엠비와 제휴해 오는 십오일부터 경제 채널인 큐비에스에서 토마토티비의 방송을 내보내게 된 겁니다. 편성 시간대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장중 시간대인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하루 여섯 시간씩입니다.
여럿이 같이 보는 방송이 아니라 그 개인이 보게 되는 이제 개인형 매체인데요. 그 저희가 이번에 컨텐츠 제휴를 하게 될 때 가장 시너지가 어, 있을 회사는 어딘가라고 저희가 시뮬레이션 결과 이토마토의 컨텐츠들이 특히 개인 시청자, 뭐 개인 투자자를 포함해서 그쪽에서 상당히 강점이 있고,
애초 몇몇 경제 채널이 이 시간대에 자사 콘텐츠를 제공하겠다는 제휴 의사를 밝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로 장중에 그 토마토티비의 어떤 그 강점 같은 것들이 있다는 걸 저희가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장중에 그 동시 편성 및 컨텐츠 공급을 상호 진행하는 형태로 역사가 있었다는 거를 감안을 해서 이토마토티비하고 같이 협력한 형태로 컨텐츠 구성하게 됐습니다.
오는 십오일부터 지상파 DMB 방송을 시작하게 되면 토마토티비는 케이블티비와 아이피티비, 인터넷을 통해 방송하던 플랫폼 영역을 휴대폰 모바일 영역으로까지 확대하게 됩니다. 티비와 피씨, 모바일의 쓰리 스크린 영역에 모두 진출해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는 경제증권방송 콘텐츠를 제공하게 되는 겁니다. 한국 디엠비의 큐비에스 채널은 현재 서울과 수도권을 비롯해 제주도를 포함한 전국 육 대 권역에 서비스되고 있어 토마토티비의 모바일 전국 방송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토마토 나윤주입니다.